자, 조중동 돋보기 하겠습니다. 오늘은 조선일보 먼저 하죠.
네, 조선일보 칼럼입니다. 한동훈 때문에 총선에서 졌다는 변명이 심판받았다.
아, 복잡해. <laughs> 제목이 복잡해.
네, 그래서 아, 약간 낚일 뻔했어요. 한동훈 때문에 총선에서 졌다!
<laughs>
이 얘긴 줄 알았는데 이게 변명이었고 이게 심판을 받았다.
네. 어.
그래서 한동훈에게 이제 힘을 실어주려고 하는 조선일보발 칼럼이었습니다.
네.
네, 여당 선거 사령탑이 한동훈 비대위원장이었는데 참패를 했으니 책임을 면할 수 없다. 그리고 석 달 만에 여당 대표가 되겠다고 나섰으니 명분이 없었다. 그래서 조선일보가 생각하기에도 명분이 없었다라고 약간 까는 듯한 모습을 보여줘요. 근데 한동훈만 깔 수는 없으니까 갑자기 이재명 대표가 명분이 없었다고 느닷없이 끼워서 까고 있습니다. 그래서 저는 아, 이 동아일보, 중앙일보에 이어서 조선일보도 끼워서 까기에 지금 돌입했구나 이런 게 느껴졌고요.
네.
네, 그 다음에 이제 한동훈의 퍼포먼스가 박수가 받기 어려웠다고 하면서 선거 내내 한동훈의 모습에 대해서 이제 좀 비판을 하고 있는데요. 정말 재미난 표현이 있습니다. 내 답안지에서 일 점도 깎이지 않겠다는 앞뒤 꽉 막힌 범생이의 조급증을 보는 것 같았다.
아, 저 저거 알아요.
야, 저 표현 정말 한동훈한테 너무 딱이다.
너무 어떻게 이렇게 한동훈을
<laughs> 와,
잘 아는 거야. 술도 한번 먹어보고.
네,
어,
<laughs>
한, 한 문장으로 규정할 수 있는지.
완벽합니다.
아, 이분 성함이 뭐였죠? 김창규님.
네네.
한동훈 박사로 임명하겠습니다.
<laughs>
<laughs> 네, 그리고 큰 정치인에게 요구되는 공감 능력과 포용력에 의문부호를 남겼다.
문제가 많은데?
네, 한 후보의 명석함에 매료됐던 사람들도 이런 사람들이 있었는지 모르겠어요.
방금 그 명석함을 범생이 조급증으로 표현했던 거 아닌가요?
<laughs> 네.
<laughs>
<laughs> 근데 그런 사람들마저도 성품에 문제가 있는 거 아니냐며 <laughs>
이거 조선일보 괜찮아?
인성에 문제 있어.
찜찜했다.
<laughs>
<laughs> 네, 아, 여기까지 정말 시원하게 한동훈을 까줘서 여기까지만 보고 싶더라고요.
네.
네, 아무튼 근데 이제 한동훈이 당선이 됐고 왜 이런 선택을 했겠느냐 하면서 이제 뒤에서는 대통령실을 까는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제 당권 주자들이 라디오 토론에서 선거에서 진 요인으로 이제 윤석열 김건희 리스크를 지적했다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고요. 근데 용, 용산의 생각만이 달랐다. 한동훈 책임이라고 이걸 이제 돌리려고 했었다. 뭐 이런 얘기가 쭉 나오고 있습니다. 네, 그 다음에 이제 김건희 문자 파동 역시 한동훈 때문에 총선에 졌다는 메시지를 내고 싶었던 거고, 이제 자기를 키워준 윤석열과 형수에게 무례했다라는 한동훈의 이미지 타격을 노렸던 거 아니냐. 용산 쪽 인사를 이때 이 사람이 만났었나 봐요. 근데 한동훈 대세로는 무너졌고 치명상을 입었다며 고무된 표정이었대요.
음.
아, 그래서 저는 이 표현을 굳이 왜 썼을까 생각을 해보면 지금 한동훈을 띄워주려면 윤석열 똘마니라는 이미지에서 탈피를 해야 하지 않습니까?
어.
새로운 당대표가 윤석열과는 약간 라인이 다르다. 각을 세운다라고 하는 걸 조선일보가 나서서 이미지를 만들어주기 위해서 이 용산 쪽 인사의 고무된 표정까지 언급을 한 것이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었고요.
네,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국민들이 이 한 후보에게 책임을 뒤집어 씌운다고 보고 있었기 때문에 이제 한동훈을 선택해 준 것이고, 오히려 이 나머지 주자들이 용산 프레임 속에 갇혀서 졸전을 벌였기 때문에 패배한 것이다. 이런 식으로 이제 한동훈 살려주기, 네, 칼럼이었습니다.
네. 네. 한동훈 살려주는 칼럼 맞아요?
<laughs>
굉장히 여러 번 죽인 다음에 <laughs> 뒤에서 마지막 한마디로 <laughs> 정리한 거 아닙니까?
아, 저 제일 마지막 보면 한 번만 다시 보여주시겠어요?
어, 예.
제일 마지막에 정말 짧은데, 권력의 오만과 장깨는 결국 국민의 선택을 받을 수 없다고 되어 있는데 오만과 장깨를 부리는 게 지금
한동훈이죠.
한동훈이죠.
한동훈과 조선일보 아닙니까?
네.
네.
이거, 음.
제가 봤을 때는 시키는 글이 있어가지고 일단 썼는데 이 사람도 한동훈이랑 대화를 해본 거야.
<laughs>
감정이 안 좋아요 지금. <laughs>
이게 차마 안 되는 거죠, 지금.
네, 일 점도 깎일 수 없는 주-, 범생이.
그, 우리가 이제 조중동 돋보기에서 여러 번 확인하지만 본인들이 쓰면서 본인들이 모순에 빠져요. 윤석열을 까고 한동훈을 치켜 세워야 되는데 안 되는 거야. 이게 마음이 안 동하나 봐요. 그래서 한동훈을 조금씩 돌려서 까다가 마지막에 내 칭찬하는 이런 식으로 마무리되는 사설들이 굉장히 많거든요. 네, 조중동의 어, 힘겨움이 느껴집니다. 네, 저는 동아일보 가졌습니다. 송평희 칼럼인데요. 대통령이 국방장관에게 뭔가 지시했다고 한들.
어, 끝내는 것도 좀
어, 어, 너니즈
야,
약간 화가 났네요.
뭔들이야 지금. 너니즈 뭔들.
<laughs> 이런들 어쩌하리. <laughs>
<laughs> 자, 내용을 보면요. 음, 이런 내용입니다. 전화번호 칠공칠공으로 이 장관에게 전화한 사람이 누구라는 걸 다 알고 있다. 어, 어떻게 알고 있죠? 왜냐면 이종섭이 말한 적이 없잖아요. 윤석열 대통령이라고 정리를 해줍니다.
아, 김건희가 아니야. 이런 시그널을 주는 거네요.
예. 그렇죠. 이건 윤석열이야.
네, 그 말을 하고 싶었는데.
어, 단지 이 장관이 말하지 못할 뿐이라는 거예요. 윤석열이면 왜 말하지 못합니까? 말 그대로 그 밑에 사설에 써 있는 것처럼 대통령이 장관한테 전화하는 거 이상하지 않거든요. 그러면 윤석열이라고 그냥 밝히면은 시원하게 끝나는 문제인데 이종섭이 밝히지 못하는 이유는 김건희의 가능성이 높아서죠. 그런데 동아일보는 윤석열이 전화한 거 맞아! 라고 자기가 확정을 해줍니다. 자, 그러면서 이제 이종섭 탓이다 라고 하면 책임을 떠넘겨요. 대통령은 장관에게 지시할 수 있다. 이 지시가 문제라니까요. 이 사건의 본질을 아직도 이해를 못하고 있어. 대통령이 지시한 게 문제라고요. 그게 수사 외압인데 그 지시가 부당하다면 장관이 거부를 했어야지. 장관은 책임지라고 있는 자리다, 종섭아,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대통령은 또 그러면서 또 이제 혼란, 모순에 빠지죠? 대통령이 <laughs> 애초에 아무런 지시를 하지 않았어야 한다. 어떻게 하라는 거야? 대통령은 장관에게 지시할 수 있다며. 근데 지시하지 말래요.
어떻게 기자가 된 겁니까? 이렇게 논리적 모순이 바로 바뀌는 글을 쓰면서 어떻게 기자 시험에 합격한 거예요?
미치...
임성근이 쓴 거 아니에요? 위에 줄 까먹고.
<laughs> 미치겠어요, 정말.
<laughs>
어차피 정식 수사는 경찰에서 하게 돼 있으니 장관이 결재까지 한 박 단장의 보고서는 일단 받아들이는 것이 순리였다. 이 순리를 어긋나게 수사외압을 저지른 건 대통령이라고 또 얘기를 하고 있어요.
대통령 군복, 근데 여기 또 <laughs> 이렇게, 이렇게 사이사이 문장, 우리 행간을 잘 봐야 돼. 껴있어요. 대통령 군복무도 안 해본 사람이 어림잡아 아른 체하다가 혼이 났다 하면서 <laughs>
감히 미필이 어디서 나대가지고 문제를 이렇게 만들어? 이런 느낌이군요.
네, 그 사이에 또 윤석열을 이렇게 까는 그 문장을 또 삽입을 해놓, 해놓습니다. 저번에도 비슷한 톤으로 얘기한 사설 있었죠. 윤석열은 아무것도 모른다. 근데 자꾸 아는 척을 한다. <laughs> 그래서 문제가 커진다. 이런 지적을 했었는데 여기 또 같은 사람이 쓴 건가 싶어요. 그래서 밑에 보면은 지금 논란이 되는 부분의 사건은 김건희 특혜 조사를 포함해 대통령적인 불필요한 고집을 부려 빚어졌다면서 대통령실을 또 이제 깝니다. 그러면서 김건희를 또 까요. 일반인이 주가 조작의 계좌가 연루됐다면 사 년 가까이 지나 검찰청사 밖에서 조사받을 수 있겠냐. 요 정도는 까줘야 된다는 거죠. 왜냐면 김건희 여론이 안 좋으니까. 자, 그리고 여기가 마지막 지침입니다. 다만 채상병 사건은 이 정도로 끝내야 한다. 더 파지 마라. 더 파면 김건희가 나올 것 같다. 느낌이. 그래서 여기까지 대통령이 부, 이 지시한 거 지시할 수 있다. 그런데 이종섭이 책임지는 게 맞다. 요 정도로 정리하자라고 지금 지령을 내리고 있어요. 임사단장 구명 시도가 있었고 거기에 김건희 커넥션이 있었다면 그것은 따로 수사해도 된다. 대통령과 장관 사이가 단절돼서 수사 외압으로 처벌할 수 없다. 공수처는 질질 끄면서 언론 플레이나 하지 말고 신속히. 그러니까 신속히 지금 요 정도로 사건을 덮는 게 좋겠다. 나, 저는 이 사설이 나온 이유는 삼부토건이랑
네.
이 지금 뿌리를 캐면 캘수록 다 딸려 올라오고 있지 않습니까?
지금 도이치 관련해서도 산업은행이 주가 조작에 연루되어 있다.
네. 계속 나오거든요, 지금.
그리고 김건희의 계좌도 사용됐다. 이 얘기가 나오고 있잖아요.
그래서 다만 채상병 사건은 이 정도로 끝내라 라고 지령을 내리고 있습니다.
근데 저희 괄호도 너무 화가 나네요. 물론 나 같으면.
누가 글 저렇게 짜치겠습니까? <laughs>
<laughs> 아니 그리고
죄송한데 이거 사설인데 누가 진짜 저러겠습니까?
아니 그리고 언론 플레이나 할, 하지 말고 지금 동아일보가 하는 게 언론 플레이 아닙니까? 언론이 플레이 되어주고 있잖아요.
에, 미치겠습니다.
황당합니다.
자, 그러면 조중동의 그 혼란한 정신상태 여러분 다 보셨죠? 지금 아, 마음이 불안해 보입니다. 탄핵이 눈앞에 와 있다는 걸 본인들 느끼는 것 같아요.